예, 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오늘은 그 홀덤 포가 꽉 차가지고 개록시로 왔어요. 그래서 뭐 T선생의 가정부 월급 <clears throat> 백홍 따기 되도 않은 일이긴 한데, 예, 그걸 하러 들어갑니다. 잘 돼야 될 텐데 돼야 되는 거야. 객장에서 서서히 돌아오고 있어.
ចាស់ដុំថៃជូមី
개록시에서 과연 살아남을 것인가? 그림은 딱 봤을 때 두판 따위 그림이야. 아직 용은 없는 상태.
니카이.
풀 0점, 105점, 참수. 에헤.
아름답게 참수했나?
시원하게 <clears throat> 0대 5로 참수당하셨습니다. 35회차
가이.
풀 6점, 6대 6 타이레놀. 가정부 월급빵. 이게 뭐 핑계대고 하면 잘 안. 가정부 월급.
그리고 그 가정부가 좀 어떻게 보면 애틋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애를 낳았어. 한 살이야. 남편이 도망갔어.
저런 저런
나이가 34세잖아요.
저런, 나 40대 후반인 줄 알았어.
어떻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여자한테 욕정을 발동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거 안 엮어주셔도 돼요.
잘 생각해봐요, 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 마음만 받을게요, 마음만.
새장가 갈 생각 없냐고요.
아, 마음만 받아. 저는 여자의 유혹에 강합니다. 자, 풀에 투척. 풀 2점.
아주 쏙쏙 죽는구나. 쏙쏙 죽어.
108. 야, 이게 뭐야. 역시 개록시. 37회차. 모처럼.
풀만 세 번 사자. 풀만 세 번. 아니,
자, 풀 0점.
08?
107점.
야, 풀만 세 번 사서 죽었네.
허허.
씨발, 뱅뱅뱅 내려오네. 아니, 욕정으로만 자꾸 인간관계를 할 생각하지 마시고, 불쌍하잖아. 안쓰럽잖아. 조금 일하셔가지고 조금만 도와주면 애가 배불리 분유를 먹고 우유를 먹는데.
아, 그게 아니고. 아니, 내가 아무리 외모를 안 보지만, 아니, 욕정이 안 일어나, 아예.
아니, 원래 부부가 처음에만 그러지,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한 몇 개월에 한 번 할까 말까요.
아, 그래도, 아는데, 그래도 한두 번 해야 되는데, 그 한두 번 할 그 욕정이 아니라고, 이게.
그것도 의무감으로. 의무감을 가지면 되지, 의무감.
에.
의무감을 가지란 말이가, 의무감.
자, 0대 7, 약간 유리한 포지션.
의무적으로.
예, 한번 꽂았고, 드디어 딱 한 판 먹었고, 39회차.
여기서는 이제 보통 미는데 100, 4칸 이상 내려온 거 없죠. 윈선생 이론에 따르면 또 그건데.
내려와봐. 믿어보지 뭐, 우모씨 한번.
자, 밀었습니다. 시원하게. 풀 7점.
좆됐다, 씨. 좆될 줄 알았어, 좆될 줄 알았어.
오. 자, 477. 현재 7대1.
좆될 줄 알았어.
역시 개록시.
좆될 줄 알았어. 뭐라 말 좀 해봐요.
아, 뭐 개록시에서 맨날 이 그림이지 뭐.
빤따이 아니냐고, 빤따이.
맞다이지.
뽀빤따이.
그 윈선생이 정타죠. 확실히 개록시를 한 판 틀리고 나면 좀 무서워. 연달아 틀리지 않을까.
5대5네.
5대5.
야, 이거 노싸 나오는 게 3 나오겠다. 마지막 장이 2자야. 아니네.
화국.
아닌데. 아니야.
예전에 누가 그런 말 했는데 타일은 2선에서 잘 나온다고. 근데 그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한국 사람들이 육매라는 걸 몰랐어. 그러니까 자꾸 2선에만, 1선에는 <laughs> 타일을 안 그리잖아 원래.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이론이 한 몇 년 횡행한 적도 있습니다. 상당히 어이없던 이론. 타일은 2선에서 잘 나온다. 유리합니다. 4대7. 정타. 아니, 누가 거기서 풀을 가면 어떡해요. 100을 가야지.
눈 감고 풀 가면 어떡해요.
아, 이게, 풀은 인간적으로
여기서 이제 이때 눈 감고 풀 가야지.
여기서가 좀 고민은 되는데 조금 전 판은 고민도 안 돼.
여기서 꺾어야지. 결은 뱅 아니야?
풀 가면 거의 행꼬예요.
아니, 여기서 결은 뱅 아니냐고요.
결은 100이죠. 에이, 방금 여건 어렵지는 않았어.
42회차.
파이널 밀어, 씨부라, 3대.
이빠이 밀어버렸습니다. 거기에
밀어, 밀어.
value줄도 아니고 좀 어정쩡해요. 용팔과 풀에 밀어버렸습니다. 완전히 개록씨를 믿고.
이래서 제일검, 제일검 하는 거 아니네. 씨부라, 좆됐네. 1000번이냐? 아직은 아니야, 1000번.
오케이. 0대4. 자지에!
아직은 아니야, 1000번. 아직은 아니야.
자지에! 자지에!
넘어갔어.
일단 원모어는 돼요. 됐어, 됐어.
고맙지?
자, 튀겨, 튀겨, 튀겨!
여기 찍으면 돼.
튀겨! 됐다, 됐다. 튀겼어! 잠깐만.
쉐쉐.
아, 이게 맞으면 이게 맞는 거 아니야? 아니, 정이야, 여기야.
8잭팟 아니야, 8잭팟. 잭팟. 이래서 제일검, 제일검 하는 거라고.
아까 저기 맞으면. 예, 용팔 받아버렸어요.
야, 이거 용칠만 샀다가 마지막에 이거 넣었다, 용팔에. 용팔에.
아니, 지금 그 풀에 가는 것도 니주갈인데. <laughs>
내가 했잖아. 이때에 행꼬 쳐야 된다고. 이때.
갑자기, 그러니까 행꼬는 맞는데, 정확히 용팔에다가 잠띠를 하더니만 용팔에 갔어요.
ដៅខ្លួននេះ
이야, 이게 맞네.
បាទឈឺក្បាល
조용히 해. 아니, 마, 내 코가 석자다, 이제, 씨발.
다 여기 기초수급자 됐어.
Hello, hello.
내 코가 석자야.
예, 방금 실수로 용팔인데, 실수인데 잠띠 한 다음에 용팔에 가버렸어요.
그렇죠. 마지막에.
그러니까 그 실수인데 본능적으로 일단 어차피 행꼬하는 거 이빠이 행꼬 쳐가지고 다 처먹으라는 각오.
바로 세웠잖아. 원래 행꼬 때 나온다니까, 용천팔은. 행꼬 때.
그러니까 분명히 행꼬인데 행꼬에 많이 가고 다음에 아예 그냥 처먹으라는 식으로 용팔에 가버렸어요.
잭팟이 나와야 돼. 야.
딱 한 번 있는 용팔을 맞춰버렸습니다. 딱 한 번 가서.
와.
666 3대 5 연용팔 776 토스.
실 안 나오는 거지? 콩 나와, 콩 그냥. 어휴, 씨부라. 어우, 씨부라. 본전 땄는데? 그냥
그 가정부 월급 딴 거 같은데?
100불 넘게 땄는데? 가정 월급이 300불이에요. 우선 100불만 주고, 우주님을 200불에 사면 안 되겠니? 이 딜을 하려고 그러는 거지. 그래서 내가 먼저 여쭤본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연장?
យើងគុណចាស់គេ បានអោយផោម
어? 야, 저 우주모씨 한국에서 잘 나가는 잘생긴 사람인데 200불 대신 데리고 살면서 저분이 너를 부양하게 만들어라.
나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나는 이모님하고 뭘 하는 사람이 아니야. 자, 밀어.
មីជាតិពី មកកំប៉ុងមែនហ៎
어디가?
맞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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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និយាយកំប៉ុងហើយនិយាយកញ្ចប់កញ្ចប់1000មកប៉ុង1000រាប់ថោកម៉េច
아.
자, 침착하게 풀에 가고 용7의 value질 아름답습니다.
គ្នាធ្វើ ឈ្ងុយពីអាគារ ឯងដើរបាក់ទ្វារហត់ថា ណា
응.
저렇게 가는 게 맞죠.
គេធ្វើស្អី អត់ទីមកកេះផ្ទះដែរ
좆됐어. 아, 씨발. 용팔이네, 씨발.
예, 정타.
ឆ្ងាញ់អាទឹកគោ
무려 6분을 획득. <coughs> 근데 약간이나마 유리한 게 통계적으로 <coughs> 자기가 가는 반대쪽으로 <coughs> 사망보험이 많이 유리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심리적으로 이제 그렇게 하기가 힘들지. 왜? 스퀴즈 욕구 때문에. 냉정하게는 사망보험이 맞는데, value가. 근데 스퀴즈 욕구 때문에.
자, 올해 뱅에다 승부 볼까요? 못 먹으면 씨발 심하야. 어차피 목표가 100불이었는데.
지나가던 윈 선생까지 100 이러면은,
와. 와, 씨부라 쌍떡이 하나.
오, 괜찮아. 열렸어, 일단.
네블루스.
네빌.
내추럴. 역시 윈선생, 윈선생 하는구만.
윈 선생이 조금 맞추는구만. <coughs> 그러고 보니까 <coughs> 5연승이네. 5연승에 <coughs> 용팔 이빠이 간 것도 맞추고. 아.
이때에, 아, 감띠. 띠. 아. 어우, 씨부라, 8점이 나오네.
그러나
타이야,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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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정확히 타이 라인에 타이 걸리네.
밀어, 밀어, 밀어.
아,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뭐 떠밀려 정타. 딱 좋아. 사방보험 다 놓고.
아유, 씨발.
예, 아주 좋습니다. Value가 딱 맞아요.
타이. 아, 또 타이야.
타이레놀
ហើយគាត់ជុំវិញថៃ
48회차.
사장님, 제가 처음에 요 룰을 잘 몰라서 준비를 못한 거니까 여기 이제 새벽에 도착하고, 내일 낮에 우리 관계자 다 같이 만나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한국 시간 한 3시에서 4시까지는 완벽하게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한 번만 이해해 주세요. 아, 살만하다, 살만해, 씨발. 아, 씨발. 뱅크 치고 그만하자고. 뱅크 치고 그만하자고요. 꺾고 꺾고. 용칠 잡을 욕심에 뱅을 사는 거야.
이건 거의 <clears throat> 용칠로 죽은 거 아니요?
타이. 용칠 잡으려고 쌈핑 나왔네, 쌈핑.
용칠로 죽었어? 아니면 용팔로 죽었어? 토스 안 될까?
6! 야, 이 씨발, 뭐 또 타이야, 이 씨발.
타이레놀.
아. 아니, 안 해, 안 해, 안 해. 이걸로 차라리 맛있는 거 사 먹자고요.
타이, 타이, 타이. 끝나버렸네.
안 해, 안 해.
내 따긴 땄어요. <clears throat> 이만큼을 다 맞춘 거야.
그지? 여기야.
자자자자자. 빵. 아자자자자자자자. 우리 또 따 선생이 오셔버렸네. 따긴 땄어. 풀뱅 풀뱅 풀에서 저걸 다 맞췄어.
자. 뭐 근처에 어딘가 저기 있네. 따선생 꼬셔가지고 바카라 또 이거 한번. 응? 따선생 좀 꼬셔보겠습니다. 이런 꼬시려고 했는데 따선생 또 소파로 가셨네. 이번에 온 여자들은 좀 프리티한데? 아, 얘는 프리티하지 않다. 얘가 제일 난데?
예. 제일 아이가. <clears throat> 예, 이렇게 해서 가정부 월급은 100, 140, 100, 100, 100. 뭐 무난하게 달성을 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처럼만 하면은 value가 맞죠. 보통 사람들이 value를 맞추는 베팅을 하려다가 즐김질 베팅이 돼요. squeeze 하려고. 그래서 냉정하게 박스 있잖아요. 박스나 삼쌍, 삼복. 요건 배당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내가 죽는 방향으로 때리는 게 맞다고. 총 베팅액에 대략 10% 넘지 않는 방향에서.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clears throat> 환수율 극대화가 아니고 내가 죽이지 않는, 그러니까 나를 죽이면은 먹을 수 있는 거. 경마로 치면 이런 거 아니겠어요? A, X, Y, Z인데 이게 B도 있잖아, 사실. B, X, Y, Z도 있잖아. C도 있을 테고. 근데 C까지 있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게 맞죠. 환수율 극대화를 시키라는 게 아니고, 이런 게 있으면은 AX에 가고 AY에 가. 맞죠? 네, 사망보험 B를 가세요. BX, BY로 받치기를 하라는 게 아니라 이걸 삼쌍이나 삼복으로, 뭔 말인지 알지? B, X, Y, X, B, Y, B, X, Z, B, X, Z, X, B, Z 이렇게. 아, 이렇게 이걸 총 베팅에 10%가 안 넘는 선에서 해주면은 딱이죠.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베팅을 여기다가 하라고. 여기다가 천국이면. 근데 분명히 B 버전이 있잖아. 그 B 버전을 삼쌍으로 가라고. A 버전을 택했다는 건 B 버전을 택하지 않은 거잖아. 그럼 나 죽이는 게 B 버전이지 A 버전은 아니야. A 버전은 어차피 AX, AY로 갔기 때문에 value질을 한 거야. 그럼 B 버전은 사망보험에 들어버리라고. 쾌감을 위해서가 아니라 AXY로 들어오면 와, 저 삼쌍이 한 30배인데 40배인데 아니, AX나 AY가 들어오면 일단 먹었잖아. 9만원 투자해서 5만원씩 20배, 100만원 먹었잖아. 근데 BX로 들어오면은 한 50배 되면은 뭐 한 3,000원, 5,000원씩 갔잖아. 그래도 한 100배 나오잖아. 30만원 먹는 거고 덜 먹는다는 거지. 여기 얼마나 많이 가겠냐고. 그러니까 사망보험 그렇게 들으라고. 뭔 말인지 알죠? 우주 말이 맞네. 내 말이 맞잖아. 그러니까 나도 A로 놓고 갔지만 B 버전을 무시할 수는 없잖아. value 때문에 B까지는 못 간 거잖아. 그러니까 아예 사망보험 쪽으로 BX, BY 이렇게 가라는 얘기죠. 이걸 구분을 못한다는 건 바보들이죠. 애초 실력이 없다는 거지. <clears throat> 바카라도 마찬가지고. 내가 banker에 갔어. 그럼 banker에서 날 죽일 수 있는 게 용팔 아니야. 용팔. 날 죽일 수 있는 게 뭐야? 드래곤 세븐. 인정? 타인은 날 죽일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용팔이나 드래곤 세븐이고, 내가 플레이어 이빠이 갔어. 날 죽일 수 있는 건 뭐야? 슈퍼 식스. 그 다음에 용7. 도이치도 마찬가지. 반대로 가시라고요. 쾌감을 위해서 내 방향으로 가지 말라고. 내 방향으로 딱 들었을 때 쾌감이 있죠. 그 즐김질 된다고. 그래서 사망보험 <clears throat> 쪽에 드시는 분들은 즐김질하는 게 아니죠. 이렇게 까가지고 왔다 뭐 이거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네가 까, 네가 까서 죽이면은 그걸 먹겠다고. 인정? 그렇게 하는 거지.
근데 막상 하다 보면 그게 안 돼. 사람들이 squeeze라는 것도 있고 자기로 말미암아야 되는 그 생각 때문에 자기 방향 쪽으로 자꾸 가요. 냉정하게는 손해보는 거죠. 이게 나이가 든 사람들 또이치 갈 때 보면 자기 반대 방향으로 또이치를 가야 되는데 자기 방향으로 또이치를 가. 깔 때 같이 먹겠다는 거죠. 그 쾌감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death, 사망, <clears throat> 이 사망보험 쪽으로 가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까지 하고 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Adiós.